북경에 도착한 첫째 날, 우리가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영화진흥위원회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이곳에선 중국으로 진출하고자 하는 우리 영화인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과 시설을 제공해주고 있었는데요. 우리가 방문한 그날도 영화인들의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둘째 날 방문한 곳은 한국문화원에 위치한 한국저작권위원회 북경사무소. 한국 문화가 중국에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한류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와 관광상품을 알리기 위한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져 있고 많은 이들이 한류 확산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김진곤 원장님과 한류 콘텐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 방문한 곳은 북경의 헤일이라고 불리는 칠구팔 문화거리. 과거의 역사적 단면을 지우지 않고 보존하면서 활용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 영화박물관에서는 중국 영화 발전상과 최신 영화 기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랜 역사와 광활한 영토만큼이나 다양한 역사와 이야기를 담은 중국 영화를 지키기 위해 저작권에 대한 인식 수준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중국 탐방의 하이라이트인 한중 저작권 협력 핫라인 활성화 교류에서는 한중 방송사 관계자들이 저작권 침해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날 불법 헤비 업로더에 대한 주제로 중국 판공국과 지식재산권 법원이 연계한 간담회가 이루어졌는데요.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런닝맨 사례를 통해 중국에서의 불법 저작물 유통 실태와 저작권 보호에 관한 기준들을 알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중국 북경에 위치한 시우수이는 겉모습은 종합 쇼핑몰이지만 안에는 이미테이션 제품들이 공공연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중국 내 불법 복제물 유통의 심각성과 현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청와대 부근에 위치한 이노웨이는 민간과 기업 그리고 정부가 창업 생태계를 잘 구축하면서 창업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한 곳에서 모든 창업 절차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창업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졸업이 얼마 남지 않은 기자단들에게는 특히 관심이 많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일정 마지막 날 컴투스 차이나에서 박용석 대표님과의 만남을 통해 중국 시장의 잠재력과 특이성, 그리고 최근 컴투스가 겪었던 저작권 분쟁과 해결 과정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카카오의 이세한 대표님도 중국 현지 게임 산업 현황에 대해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던 북경의 모습은 한겨울의 날씨만큼이나 낯설고 차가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면서 어느 순간 익숙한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중국 속의 한류를 몸소 느끼고 또 중국의 현지 문화를 체험하면서 문화산업의 소중함과 저작권 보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된 문화탐방이었습니다. 다시 우리는 똑같은 일상 속으로 돌아가겠지만 한국저작권위원회 그리고 북경사무소 분들과 함께했던 삼 박 사 일간의 일정은 오래도록 따뜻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